사랑이 많으신 하나님, 부모로서 완벽하지 못한 저를 용서해 주세요. 때로는 화를 내고 조급해하고 제 뜻대로 자녀를 움직이려 했던 순간들이 많았습니다. 한나처럼 자녀를 주님께 맡긴다고 말하면서도 제 통제 안에 두고 싶었던 연약한 마음을 고백합니다. 이 아이는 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맡기신 귀한 선물임을 다시 고백합니다. 주님은 완전하시기에 이 아이의 삶을 끝까지 이끄실 줄 믿습니다. 제가 먼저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그 믿음이 자녀에게 전해지게 하소서. 제 입술은 축복으로, 제 눈물은 중보로 사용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. 이 기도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